야, 너 그렇게 하니까 더 닮았다. 가브리엘.
가브리엘?
너 콘스탄틴 안 봤어?
아, 틸다 스윈튼이잖아. 너 택시 타고 왔냐? 똥이 너무 급해서 문 열어. 안 되는데 똥 못 쌌는데 여기 지금. 아, 똥 딴 데 싸고 와.
홍대 저 거기 가서 싸고 오라 그래.
스타벅스 맞은편에 있어. 아니, 홍대 행문관 안에 있어. 홍문관 들어가서 바로 그 오른쪽에 있어. 존나 그거야. 똥이 나오고. 입으로 나오는 거 아니지 지금? <laughs> 화이팅!
자를게.
야, 야.
자른다.
사진 보면 딱 견적이 나온다, 미용실. 나도 줘.
뭐.
머리. 이유. 아, 내 핑크색 머리 찍어주면. 요.
약간 뭔가 그 느낌인데?
젖어서 그런 거.
그거 있잖아. 일식집 가면은 그 뭐지? 생강?
생각.
과 여기 현관문 한 번만 열어줄래?
어? 규진아, 누나 가스레인지 머리 하고 있어. 무사히 내보냈다고 한다. 어, 머리도 잘라?
가스레인지가 뭐야?
네, 일로 와봐.
여기서부터 불인 거지, 불. 안녕하세요.
안녕.
뭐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어. 여기 인사나 해.
안녕. 가스레인지.
짠물머리들은 손질할 때 그렇게 손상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열 주고서 구기면 컬이 되게 잘 생겨.
똥 생겨?
컬이.
털?
그런 약간 부시시한 느낌 손질하기 훨씬 좋은 거지.
터.
근데 이제 사람들이 대충 묶은 거 많은데 손이 약간 뜨거울 정도로 잡아줘야 돼.
어?
약간 네 손이 고데기 됐다고 생각하고 해야 되니까.
왜?
아, 너무 여자 여자한 느낌으로 찍지 마. 어색하니까. 그리고 약간 모양을 다 일단 잡아놓고 스프레이로만 손질을 해도 돼.
어.
왁스를 안 바르고. 일단 제일 포인트가 이 앞이거든. 앞머리 제일 위에가 여기가 볼륨이 살아야 된다. 뿌리 쪽에 한 번, 두 번, 찍어. 그리고 그 다음에 겉에 사이즈 속에 중간 겉에 겉에. 그 다음에 큰 디테일을 잡아야 돼.
그러니까 뭔가 여기를 보면은 컬이 이렇게 큰 것들이 세 개가 있지. 얘네 없으면은 그냥 이거는 지저분한 머리가 되는 거야.
아유, 더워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오늘 려리님과 함께 머리를 했습니다.
와우.
화장을 안 한 게 좀 아쉽네요. 다음에 화장을 하고 셀카를 올리도록 할게요.
짜잔.
안녕!